네, 이제 됐죠? 아, 그게 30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네요. 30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게 별 잡음이 다 들려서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세요. 진작 말씀하시지. 리방해가지고 제가 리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재부팅을 그때 했어요. 키보드가 안 먹히는 무슨 쓰레기 같은 버그가 걸려가지고. 어? 방금 맞았는데 데미지가 안 나는 그런 신기한 버그를 본 것 같은데? 아닌가? BJ를 교체하면 된다네요. 닥치세요. 유후. 여기 가만히 있으시면 안 맞습니다. 아까 똑같습니다. 여기는 한 이쯤에 계시면은 한 대만 때려도, 아, 이쯤이에요. 한 대만 때려도 이렇게 한꺼번에 죽일 수 있어요. 제로로. 슉. 싹싹. 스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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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죠. 아니네. 이제 마지막이었어요. 한 번 잘못 썼네. 비펜 보여주세요. 없어요. 아직 못 얻었습니다. 저거는 나중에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제로로 하는 게 나아요, 여기선. 아까 똑같이, 아이, 미친. 나 방금 뭐 한 거니? 나 뭐 했니? 하여간 3단 배기를 먼저 해서 reflect를 제거한 다음에 점프로 공격해주는 그런 빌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미친 쓰레기 같은. 자, 이러시면은 여기, 아니, 셔터가 열려서 아까 여기 문 잠겼던 거 기억나시죠? 다시 오면 이렇게 문이 열려요. 그러면 이 암파츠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암파츠가 굉장히 좋아요. 이 암파츠가 한 단계씩 올려줘요. 이게 1차지짜리예요. 1차지짜리 이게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3단 차지가 이렇게 풀 차지가 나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 차지가 나가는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그러면 진짜 이 암파츠의 풀 차지는 무엇이냐? 파동권 레이저포가 나가요.
근데 이거 보스에겐 별로 쓸모가 없어요. 그 레이저포는. 그냥 그래서 웬만하면 그 3단 차지를 이용하신 게 낫습니다. 그냥 차지 하나 줄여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꽤 좋아요. 그 마치 록맨 X6의 그거 같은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퀵 차지, 그래. 퀵 차지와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뭐 그 정도로 보면 무난할 것 같네요. 그래서 차지 샷으로 먼저! 아 맞아. 차지 샷이 바뀌었지. 레이저포로 하시면 저 뒤에 있는 애까지 죽지 않네요. 가만히 계세요. 여기로 온 이유가 무엇이냐? 제가 못 보여드린 걸 보여드리려고 온 거예요. 여기는. 이제 X가 좀 좋아졌죠? 풀 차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꽤 좋아졌습니다. 레이저 쏠 때 네, 못 움직여요. 관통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제거가 안 되네요. 하드 모드라서. 저러면 열려요. 아, 루트 하나 못 보여드렸다. 하여간 이렇게 해서 여기는 드실 수가 있어요. 아까 인트로 갈 때는 너무 빨리 해가지고 못 보여드렸죠? 이거 다시 보여드리려고 제가 갔습니다. 클리어가 완료되었습니다. 승승나이승! 자, 이렇게 아이템들을 먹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왜 온 거냐고요? 숨겨진 루트 아까 안 보여드린 거, 그리고 아까 파츠 얻었잖아요. 파츠 얻으러 간 거예요. 저 파츠가 굉장히 좋거든요. 저 파츠가 정말 좋아요. 스페어 에너지 쓰시고 싶으신 분은 쓰시고요. Life up 좀 하세요. X 하고 제로. 엑셀은 쓰레기니까 하지 마세요. 돈 낭비예요. Life up 하고 스피드 리커버리 정도 해주시면 돼요. 솔직히 그렇게 많이 도움되진 않은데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여태 네, 하드 난이도에서 이지 난이도에선 저게 다 풀로 되어 있는데 노멀로 했네요. 힘들었어요. 여기는 X와 제로로 가주시면 굉장히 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해바라기 보스를 잡으면 되는데 이 녀석을 잡는 것은 쉽지만 여기까지 가는 것이 짜증나요. 어렵진 않고요. 그냥 짜증나요. 보시면 압니다.
아니, 아 진짜. 여기는 암파츠를 들고 간 이유가 다 있어요. 처음엔 오른쪽에서 나올 거예요. 풀 차지로 갈겨주죠. 왼쪽이네. 왼쪽이에요. 그 다음 오른쪽. 그 다음 왼쪽. 아, 아니, 오른쪽이야. 까먹었어. 이런 병. 왼쪽. 이게 처음에만 패턴이 달라서 제가 까먹었네요. 나머진 같아요. 그 다음 왼쪽. 왼쪽. 그 다음 오른쪽. 오른쪽. 그 다음 왼쪽. 그 다음에 양쪽에서 나와요. 하나, 둘. 이렇게 풀 차지로 이렇게 터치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 암파츠를 들고 간 거예요. 이게 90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벌써 80마리 잡았죠? 이게 최고 랭크로 가면은 보상 같은 게 있기 때문에 90마리가 최고 랭크인데 벌써 최고 랭크 찍은 거예요, 지금. 근데 맞기 싫어서 그냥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는 거죠. 어이구! 이제 끝. Time over. 슉! 슉! 여기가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여기는 그냥 운빨이에요. 제로로 하시고, 아, 여기 디그레이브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러면 못 깨요. 저기에 패턴이 지금 거지같이 나왔네요. 아, 깰 수는 있는데, 제 말은 저 최고 랭크를 못 받아요. 근데 최고 랭크 다 받으면 얻는 레어 메탈이 있고, 다 안 받고 한두 개 정도 중간 레벨을 해야지 받는 레어 메탈이 있기 때문에 뭐 그다지 상관은 없어요. 아니, 캔슬을 해주세요. 이럴 때는. 위험할 때는 캔슬을 하세요. 아니, 미친. 나 뭐하니? 네, 새로 오신 시청자분이 계시네요. 네, retry 칩에서 설명을 드리면요. Retry 칩이 이게 난이도마다 다 달라요. 이지 난이도에선 무한이고, 노멀 난이도에선 2개가 공짜고 3개가 유료고, 하드 난이도에서는 3개가 유료예요. 이제 설명하는 것도 지겹네요. 언제까지 이걸 설명해야 되지? 휴! 그냥 풀 차지로 잡으세요. 그냥 최고 랭크 안 받겠습니다. 링 클리어 목적으로 제가 깨도록 하죠. 그냥. 어? 최고 랭크 받았었네. 근데 최하 랭크 상태에서 최고 랭크를 받으면 노멀이 돼요. 이렇게 쉽게 깨는 걸 내가 아까는 뭐 한 거야 방금. 하, 쪽팔려.
여기는 최고 랭크 받을 방법이 더블 어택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더블 어택으로 조지세요. 아니, 왜 계속 빗나가. 미친. 안 되는데 이러면. 더블 어택으로 그냥 조지세요. 여긴 방법이 없어요. 나찰선 배우면은 되긴 하는데 나찰선이란 기술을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이러면 조금만 터치면 죽는데 아까 더블 어택을 좀 늦게 해가지고 안 죽네요. 이러시면 돼요. 아, 미친. 내가 록맨컨이 이렇게 고자가 되어 있을 줄이야? 네. 꿈엔들 알았으랴. 아, 여기서는 그냥 X로 연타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충분히 깨요. 그렇죠? 여기서 초보분들이 많이 실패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여기 숨겨진 바닥이 있는 거 보여드리고요. 위험할 때 여기로 떨어지시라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에어 대시 버튼을 연타하시면 안 돼요. 연타하시면 잘못하면 떨어져요. 타이밍 맞춰서 하셔야 돼요. 타이밍! 지금! 하시면 죽어요. 아, 나 뭐하니? 네, retry 10에서 설명드리면 이지 난이도에서는 무한개가 나오고 노멀 난이도에선 저게 3개가 나옵니다. 아, 2개가 무료고 3개가 유료예요. 하드에선 그런 거 없고 다 3개가 유료입니다. 아시겠죠? 유후! 이렇게 가시면 돼요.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X로 바꾸세요. Full charge, full charge, full charge. 마지막에는 아이씨, 빗 맞았어. 풀 차지 그냥 갈길걸. 저희 제대로 맞으면 그냥 굴러가는 거였는데 아쉽네요. 여기서는 제로로 가시면 이렇게 2단 점프로 이렇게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냥 가시지 마시고 레어 메탈을 드시고 가세요. 혹시 보니까 X의 이카루스 이 부츠를 이용해서 헛짜! 이렇게 가시면 돼요. 2단 점프를 이용해서 손쉽고 가볍게, 가볍고 손쉽게, 그리고 손을 씻어, 응? 아닙니다. 여긴 아 진짜 그냥 록맨 플레이 영상이라고 올려야겠다. 유튜브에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록맨 플레이 영상이에요, 이거는. 제가 방제도 공략이라고 안 적었잖아요. 그냥 플레이 영상이에요. 그렇게 아세요.
여기 굉장히 초보분들이 많이 죽으실 거예요. 저도 록맨 X8 처음 할 때 여기서 꽤나 고생했던 기억이 있네요. 제가 공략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에어 대시로 여기 위에 달라붙으세요. 좀 달라붙다가 기다리시다가 여기 달라붙고 이쪽에 달라붙다가 옆으로 가세요. 그런 다음에 좀 거리를 두셔서 잘 두신 다음에 에어 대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는 X로 체인지 하시고 이렇게 풀 차지를 갈겨주세요. 왜냐면 이 녀석이 보시다시피 옵이 굉장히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통성이 있는 이 이카루스 암파츠 풀 차지로 갈겨주시는 것이 편해요. 저희 부위별로 저게 그 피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터치려면 이 full charge shot으로 갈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 하나만 남았을 텐데 이때는 3단 차지로 그냥 계속 쭉 쭉 갈기시면 됩니다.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보스에 거의 다 달았네요. 보상을 받았는데 보상이 참 거지 같네요. 슉. 기코에나이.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지 마시고 씹어주세요. 제가 전년보다 공략을 더 잘할 자신이 있다는 사실. 여기서는 반부 무기로 바꿔주세요. 아니, 왜 저기서 나와, 이 개. 죽염치약을 이렇게 저 녀석 똥코에 발라주시면은 저렇게 아파해요. 휴! 죽염치약! 지금 쏘시면 안 돼요. 저 무적 상태라서 맞출 수가 없습니다. 두 번 쏘시고 저거 쏘시면 안 돼요. 죽염치약! 갈기세요. 이제 웨폰 게이지가 다 달았기 때문에 제로로 하셔야 돼요. 아, 위에 있으면 저거 맞추기가. 야, 이 새끼야! <laughs> 피했다. 이 녀석은, 이거는 칼 타이밍! 대시를 하셔야 돼요. 타! 지금 타이밍 맞춰서! 맞았네. 점프를 해서 그래요. 점프 안 했으면 저거 피하는 거예요. 제가 무의식적으로 점프를 눌렀네요. 하여간 저렇게 저거 진짜 피하기가 힘들어요. 저거 보시는 거 이상으로 진짜 피하기가 힘든 패턴이에요. 저거. 아! 타이밍이 진짜 칼 타이밍에서 죽염치약! 마무리는 커플 댄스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댄스, 댄스, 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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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 성성다이성! 이렇게 클리어하실 수 있어요. 이제 크고 아름다운 메탈을 드시고 떠나시면 됩니다. 참고로 더블 어택으로 보스를 마무리하면 저렇게 두 명이 남은 채로 클리어가 완료돼요. 멋있죠? 빨빨! 저것은 엑셀 무기 외에는 그다지 쓸모있는 것들은 아닙니다. 그냥 공약식으로 이거 말하지 말고 그냥 할까? 아, 힘드네요, 갑자기. 안 하다 하니까 이게, 장난 아니네요. 잠깐, 이 빌드가 어떻게 됐지? 빌드를 까먹었어. 큰일 났어. 잠시만. 잠시만요. 아, 세이브 덮지 말았어야 되는데. 시끄러. 아, 맞아. 여기로 가면 된다. 여기로 가시면 돼요. X와 제로를 준비를 해 주시고, 여기 보스 약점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들고 있는 무기 중에서는 없는데 그래도 손쉽게 깰 수 있을 정도로 이 보스는 아주 굉장히 very very strawberry 쉬워요. 뚱뚱뚜루룽 뚱뚱뚜루룽 뚜둥뚱. 록맨 하면서 땀난 적은 처음이네요. 메탈슬러그 할 때만 땀났었는데.
ここで採掘されるのは作業。
원래 메탈슬러그는 진짜 제가 별로 안 했기 때문에 진짜 힘들어요. 진짜 방송하면서 땀을 흘릴 정도로 엄청나게 어려운데 이렇게 레어 메탈 드시면 돼요. 풀 차지로 이렇게 지나가시면 편하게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카루스의 3단 차지를 의미하죠. 이러시면 앞에 있는 적들을 편하게 쓸면서 지나갈 수가 있어요. 아직도 한 대도 안 맞았지롱. 죽어. 죽어. 그래. 어? 너 좀 맞아라. 연타 하시고 이거 스위치 키고 가세요. 이러시면 중간 보스 전투가 진행이 됩니다. 이 녀석은 크레인으로 이렇게 처치하셔야 돼요. 아무리 그냥 저거 때려도 소용이 없어요. Ultimate Armor가 와서 노바 스트라이크로 저거 때려도 저거 부실 수 없으니까 포기하세요. 이걸로 때리셔야 됩니다. 오오오, 징어. 패턴이 다양하게 안 나오네요. 제가 일부러 노린 겁니다. 이게 패턴 유도라고 하죠. 흔히 말하는. 쏘고, 원래 내비게이터 여기 끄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은 저 풀 차지가 지금 씹혀 있어요. 저 풀 차지 원래 되어 있어야지 저거 메카니로이드를 지금 마구 때릴 수가 있는데 원래는 끄고 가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공략 진행을 위해서 키고 왔죠. 그리고 참고로 저 녀석은 많이 때리면 때릴수록 메탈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붉은색 메탈이, 아니 왜 안 나와? 나왔어요. 이렇게 나와요. 저 녀석은 그 속도가, 저 녀석 걷는 속도는 저희가 걷는 속도에 비례해요. 저희가 빨리 가면 쟤도 빨리 가요. 그냥 저희가 천천히 가면 저 녀석도 천천히 갑니다. 그러니까 메탈 파밍 하실 분들은 천천히 걸음걸이 하셔서 계속 쏘시게 되면은 메탈을 많이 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밑에서 하시면 저 잡몹도 죽어요. 참고로 노멀 모드에서는 저거 포 한 방에 뒤집니다. 아시겠죠? 근데 방송 진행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메탈 파밍을 하지 않고 그냥 빠르게 걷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가셔서 대시하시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쏘시면서 가세요. 저 안 그러면 저 방금 잡몹도 있죠? 저 잡몹들한테 맞을 수가 있어요. 휴후! 이렇게 피하세요. 저기 가시 보이시죠? 찔리면 당연히 죽겠죠? 가시는 록맨 모두의 적입니다. 휴후! 방금 뭔가 멋지게 피한 것 같아. 아주 좋은데? 여기 이제 바바가 나와요. V니까 저 녀석 이름이 VAVA예요. 그래서 발음을 잘 하셔야 돼요. 그냥 바바라고 하시면 안 되고 바바라고 하셔야 돼요. 바바. 바바가 나와요. 하여간. 이 녀석은 얼음이 약점인데, 아이 미친, 나 방금 왜 대시한 거야. 지금 얼음 공격이 없으므로 그냥 알아서 컨트롤로 깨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컨 고자가 된 관계로 왠지 못 깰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들기도 하고 안 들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녀석은 굉장히 굉장히 쉬워요. 대시로 계속 하시면은, 대시하시면서 점프하시면 알아서 피해져요. 점프! 아, 점프를 늦게 눌렀어. 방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점프 누르는 타이밍이 살짝 늦었네요. 점프하시고 대시를 하셔야 돼요. 대시까지 하시면은 좀 더 안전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 좀 기다리세요. 레이저에 맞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가시고 이제 터져요. 아니, 그러니까 맞는다고요. 제가 맞는다는 말을 터진다는 말로 잘못 썼어요. 아시겠죠? 이제 저 녀석 격추돼요. 죽진 않아요. 슬프게도. 이제 보스가 나와요. 워닝, 워닝 계속 짓거리지만 별로 워닝한 상대는 아닙니다. 풀 차지 준비해 주시고요. Reflector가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제로로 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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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기세요. 저게 왜 맞지? 관통성이 있으니까 이게 저 크리스탈 월을 생성을 해도 이 풀 차지로 뚫기가 굉장히 쉬워요. 저거 뭐냐 떨어지는 거 맞으면 당연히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풀 차지로 이럴 때는 뭐냐 닿을 수 없는 곳에 있을 때는 풀 차지로 그냥 X로 갈기세요. 그게 편합니다. 노란 맛있는 뭐야! 맞았네. 이런 제기라. 노란 맛있는 뭐! 이거는 피하기 굉장히 쉬워요. 그냥 보고 점프 점프 하시면서 피하시면 돼요. 툭툭. 저희 벽에 박는 멍청한 문은 없길 바래요. 아이, 저 미사일이 참 짜증나게 움직이는 게. Reflector를 내가 만들게 놔둘 것 같니? 한 대 풀 차지 갈기시고 이제 피가 얼마 없잖아요. 아니, 아, Reflector는 터쳐야 돼요. 개피래도 괜찮아요. 이제 깼어요. 깼으니까요. 이렇게 더블 어택으로 커플 댄스를 추시면서 죽이시면 됩니다. 댄스, 댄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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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아, 물 좀 마셔야겠네요. 크고 아름답고 영롱한 메탈을 드시고 하시면 승승나이승! 클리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빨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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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가 초딩 최강의 스킬을 얻었죠. 반사. 반사잼.
여기서는 life up이 아니에요. 여기서 하실 것은 weapon을 up 하셔야 돼요. Weapon을 각각 두 명 다 X하고 제로를 두 칸씩 up 하시고 가셔야지 그 다음 보스를 편하게 죽일 수가 있어요. 보시면 알아요. 백문이 불여일견! ESC 가볍게 눌러주시고 스토리는 여러분의 즐거움을 위해서 일부러 남겨두겠습니다. X하고 제로로 출발하세요. Weapon up을 저 둘에게 투자했으니까요. Weapon up이 왜 필요하느냐 보시면 알아요. To see is to believe 입니다. 아시겠죠?
移動中のターゲ何度か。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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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만해. 부스 하실 때 저거 보이시죠? 저거 weapon 게이지가 따라요. 그래서 제가 아, 저거 못 먹었, 아, 먹었네? 그래서 제가 weapon up을 해둔 거예요. 저거 하지 않으면 굉장히 깨기 난해해집니다. 그리고 저 위치 같은 거 다 외워주셔야 돼요. 저 weapon up 하는 그 위치 같은 거 있죠? 저게 보이는 대로 드시다가는 저거 못 먹기 십상이에요. 저게 보이는 대로 저게 위치가 있지 않아요. 되게 위치가 애매한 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를 지금 제가 하시는 거 보시고 다 외워주셔야 돼요. 여기 왼쪽 아래에요. 왼쪽 아래. 아, 오른쪽 아래에요. 왼쪽하고 오른쪽도 헷갈리다니, 이런. 아, weapon 못 먹었어. 저기 위로 가시면 돼요. 예, 벌써 잡았네요. 왜 이렇게 빨리 잡았지? 생각 외로 빨리 잡았네요. 원래 이것보다 좀 더 간 다음에 잡았는데. 어쨌든 대시를 하시면서 저렇게 연타를 heavy machine gun 하시면 죽습니다. 이 녀석 약점은 정말 정말 very very simple 합니다. 그냥 제로 이 반사 있죠? 초딩 최강 스킬 반사. 이렇게 반사를 하시면은 반사검이라고 해야 되나? 반사 세이버로 갈기시면은 저렇게 사랑니 하면서 아파해요. 대시 공격하시면 돼요. 이럴 때는. 저거 방금 쓰시는 패턴은 이 crystal wall을 만드시면은 편하게 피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곳으로 집중돼요. 이게 피대침 역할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교체하시고 이제 사랑니를 다 뽑아주시면 돼요. 사랑니 대시! 아, 미친. 어요, 징어. 큰일 났다. 괜찮아. 커플 댄스로 죽이면 되니까! 하하하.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사랑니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어금니 있잖아요. 영어로 몰라. 검색해보세요. 영어로 몰라입니다. 크고 아름답고 영롱한 메탈을 드시면 승승나이승 하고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썬더 댄서. 뻘뻘. 둘리에 나온 뭘, 오, 아시는 분이 계시네? 그거 아시는 분은 좀 적을까봐 생각, 트게이! 예. 캡콤 측에서 제가 신컨인 걸 알았는지 트게이를 주네요. 이제 life up을 제로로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up할 게 딱히 없어요. 보세요. 없어요. 전진을 하세요. 메탈을 아껴둡시다. 세이브 하시고.
これまでのデー
아야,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좀 해줄래? 나 지금 공략 찍고 있거든? 아, 나 공략 찍는 게 아니지. 엑셀하고 X로만 여기는 그 모든 아이템을 드실 수가 있어요. 이 둘 아니면 모든 아이템을 드실 수가 없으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